안녕하세요. 댓글이 이 정도 달릴 줄 몰랐거든요. 솔직히 한 많아봤자 한 15개 정도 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이 정도면 많이 달린 것 같네요. 첫 번째 거 봅시다. 모법을 본캐로 하신 이유가 궁금합니다. 자, 이거 아주 큰 이유가 있어요. 자전이 가능하거든요, 일단. 그리고 이제 시작하기 전에 제가 봐왔던 건데 자전을 하면은 보조랑 무기가 안 바뀐다는 말이 있었어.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얘는 어느 형태로든 뭐 파티로 가나 뭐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겠구나, 형태에 맞는 그런 직업을 바꿀 수 있겠구나 해서 모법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약간 제가 이제 법사 계열을 좀 좋아해요. 화려한 거. 2번 무법만의 장점, 아까 1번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이제 자전이 가능해요. 만약에 방패를 아예 처음부터 맞추시면은 하이패스 가능. 코강은 따로 하셔야겠죠. 그리고 해방 이후에도 직결된다. 이게 최대 장점이에요. 자, 현빈님, 썬콜과 불독 각각의 극딜 때 쓰는 스킬 순서를 알고 싶어요. 와, 좋은 질문이에요. 자, 썬콜. 자, 썬콜 스킬 중에 2분짜리 스킬이 있어요. 극딜이 있습니다. 극딜. 주피터 썬더. 가장 최근에 받은 스킬인가? 예. 거기에 이제 설명을 보시면은 최종댐 12% 증가가 있어요. 번개 스킬이 이제 최종댐 12% 증가가 있는데 그 스킬을 쓰고 나서 그 이후에 그 번개 스킬이 12%가 증가가 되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극딜 쓰기 전에 그거 먼저 쓰고 라스피 썬브를 써야겠죠. 자, 이 정확한 순서는 버프는 매형투, 에픽 어드벤처, 엠버링크가 이제 기본으로 되겠고, 엠버링크는 보통 이제 위로 가면은 법지가 어느 정도 높아가지고 엠버링크가 거의 30초 정도 유지가 됩니다. 자, 30초 정도가 유지되면은 좋은 점이 뭐냐면은, 자, 그 스호스라는 얼음 눈나가 나오는 게 있어요. 그 스킬이 30초 지속인가 그래요. 그걸 엠버링크를 풀로 먹일 수 있고요. 그게 일단 좋은 점이고, 까는 순서는 버프를 제외한, 자, 스호스가 제일 길죠. 보스를 때릴 위치를 정하고 거기다 이제 스호스를 먼저 깔아줍니다. 30초짜리 제일 긴 거예요. 이거 깔아주고, 자, 뭐 보스가 오거나 뭐 하겠죠. bind 겁니다. bind 걸고 AG 뿌려주고, 이제 얘 최종댐 뒤에 있는 스킬들을 최종댐 더 주기 위해서 주피터 썬더 먼저 써주고 썬브 쓰고 라스피 키다운 해주시면은 그게 극딜 순서예요. 처음에는 버벅거리실 수 있는데 할만합니다. 그리고 불독은 만약 5stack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 fervent 5stack을 유지하고 있다 그러면은 언제든 POE를 써도 상관이 없겠죠. 얘도 이제 기본 전제가 매형투, 에픽 어드벤처, 엠버링크 이렇게 세 가지죠. 이걸 쓰고 나서 시드링, POE, 노바, 도퍼, 테럴, Eruption 하면은 딱 콤보가 맞아요. 꼭 이건 5stack일 때 쓰는 순서예요. 이건 순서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하면은 이제 뭐가 노냐, Poison Chain 돌겠죠. Poison Chain 또 켜주고, 아니면은 그 이제 노바, 도퍼, Poison Chain, Eruption 이렇게 해도 돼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 하나 뭐 집어넣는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Meteor는 항상 쿨 될 때마다 써주시고요. 파택 들어가니까요. 파이널 어택. 그리고 평딜 계속 해주시면 돼요. 자, 두 번째, 세 번째구나. 세 번째.
자, 절치님, 선, 불 어느 게 취향이신지 성능적으로 나은지 등등 고스펙 분이 생각이 궁금해요. 이거는 정말 많이 나온 질문이죠. 제 취향은 둘 다 취향이에요, 솔직히. 제가 이제 썬콜로 간 이유는 솔플 기준에서 진듐더를 생각을 하면은 썬콜이 훨씬 나아요. 편합니다. 편해. 너무 편해. 근데 불독은 이제 솔플에서 약간 부족한 점은 자체 bind가 없다는 점, 그런 거라 이제 수도 없이 딜을 넣어야 된다, 이런 리스크가 있는데 그만한 util이 없다. 제 개인적으로는 좀 스트레스 받아요. 하지만 검마나 세렌 같은 경우에는 불이 훨씬 좋다. 자, 이제 해니님, 이 게임을 하면서 메리니 시절 포함 가장 큰 현타가 왔던 순간은 언제인가? 그 이유는요, 275 찍고 나서 현타가 왔어요. 내가 이걸 위해서 몇 달 동안 이렇게 달려왔나 라는 생각이 한순간에 들면서 진짜 그때 후회 가장 많이 했어요. 자, 두 번째, <laughs> 매튜버를 하며 가장 즐겁거나 행복했던 순간. 아, 이거는 시청자분들과 소통하는 거랑 이제 컨텐츠 같은 거 할 때, 공포게임 같은 거 할 때 재밌었어요. 세 번째, 공주님인 걸 인정했을 때 당시 심정은 어느 정도 제 이미지하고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이 공주라는 말은 좀 특별한 사연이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김스호띵이랑 카스 대회를 같이 했었어요. 네, 그때 이제 그 팀 이름이 공주TV였는데 그 공주TV에서 따온 공주 같아요. 제가 봐서 그렇거든요. 원래는 처음엔 아니었는데 이게 이제 방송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해요. 네. 자, 4번. 앞으로의 방송 계획이나 방향에 대해서 간략하게 스포해 주신다면, 이거 겨울에 어떤 패치인지 아시죠? 뭔가 개선이 있습니다. 이걸 그냥 하나? 아니요, 저는 지금 이를 갈고 있어요. 자전 컨텐츠 다 보여드릴 거고요. 이펙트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보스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어떻게 메타가 바뀌었는지 다 보여드릴 겁니다. 이건 제가 진짜 정말 벼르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게 최소한 목표고요. 자, 이제 가장 중요한 거, 릴경 방송을 할 거예요. 제가 너무 나태해진 것 같아서 제 자신에게 엄격하게 하기 위해서 하루 16시간 정도 팔제액을 돌리면서 릴경 방송을 할 거예요. 아프리카에서. 유튜브도 같이 킬지는 그건 생각을 해볼게요. 본격적으로 시간을 정해가지고 16시간 정도 진행할 예정이고요. 자, 이게 간략하게 스포한 거예요. 네, 그리고 제브님, 재소이의 닉네임 유래는, 이거는 별명이 있어요. 제 이름은 이제 재성이라는 이름인데 거기서 이제 재소이, 재소이 이렇게 이게 이제 별명이었는데 재소이를 쳐보니까 닉네임이 있대요. 그래서 재소이를 했습니다. 간단해요. 그게 유래예요. 아직 로아 간간히 하시나요? 두 번째 질문 안 합니다. 4번 남캐 코디 컨텐츠 해볼 생각 있나요? 이거는 반응 좋으면 해볼 생각 있어요. 닉네임 머지찌님 여기 계시죠? 만약 메이플 다시 시작한다 본캐릭으로 키우고 싶은 직업은? 와, 이거 너무 중요해요. 만약에 뭔가 패치를 제대로 받아서 뭔가가 좋아지면은 저는 그대로 할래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면은 호영하고 싶습니다. 호영.
자, 나조님. 메이플 시작하게 계기가 궁금합니다. 이것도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군대 전역 2달 전에 생각하고 있다가 나오자마자 바로 시작했다. 이게 계기입니다. 그냥 뭔가 옛날 감성을 느끼고 싶었어요. 요즘도 재밌을 것 같다 라고 하고 이제 시작하게 됐습니다. 자, 여기 흥흥님. 가지고 있는 코디템 중에 가장 만족도 높은 코디템. 이거는 시청자분들도 아실 것 같아요. 제가 가장 많은 끼는 템이 뭘까요? 티파티 왕리본, 발랄 트래블러. 이 두 개를 가장 좋아합니다. 제임스님, 윤석들이라는 길드 들어가게 된 이유. 자, 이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길드 하나를 운영하고 있었어요. 근데 모든 길드가 겪고 있는 이제 그런 문제에 치닫았어요, 이제. 그래서 이제 그 길드 나오고 나서 어떤 부마진 분이 들어올 생각 없냐라는 이제 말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2번, 메이플 하면서 가장 재밌었던 때는 제가 보스를 처음 배웠을 때, 275를 찍고 나서 보스를 처음 배웠을 때가 제일 재밌었어요. 그리고 직업이 이해도도 이제 익혀가면서 그렇게 같이 배웠던 게 너무 재밌었어요. 1대1로 배웠어요. 이거는 개인 교습 받았습니다. 멍이님, 1번, 재소이님이 생각하는 메이플의 매력. 일단 가장 큰 점, 아기자기해요. 귀엽습니다, 캐릭터. 아, 그리고 템 가치 보존이 잘 된다는 거, 그게 딱 매력이고. 자, 2번, 메이플 짱짱공주님인 걸 주변에서 알고 있었는지, 이거 몇 명만 알고 있어요. 이건 제가 알려준 게 아니라 찾아가지고 이거 너 아니야? 이렇게 하는데 제가 아니라고는 할 수는 없어서 네, 그 사람들만 알고 있습니다. 자, 3번, 제일 좋아하는 맵이랑 브금. 저는 그거예요. 엘리니아. 이유는 제가 모법이어서. 근데 브금 자체도 좋아요. 자, 노루님, 1번, 솔플 첫 클리어가 가장 어려웠던 보스는? 제가 생각하는 건 불독 기준 둔켈이었어요. 클리어할 때 제일 재밌다고 생각하는 보스, 솔직히 말씀드리면 세렌입니다. 제일 어머 같이 만들어졌다고 생각하는 보스는 세렌입니다. 그리고 6번, 컴퓨터 사양 모니터 몇 대이신지. <laughs> 컴퓨터 사양? 아, 이거 i7이었나? 인텔 거 쓰고 한 2019년도에 나왔던 그래픽카드 쓰고 있어요. 두 대 있습니다. 두 대. 듀얼 모니터로 사용하고 있어요. 자, 2차, 이카님. 본인이 생각하는 불독의 최대 장점은 무엇인가요? 퓨어 딜러인데 평딜이 강력하다. 이게 강점입니다. 그거 말고는 없어요. 불독이 spec up이 어느 정도 끝난다면 복귀를 할 생각이 있으신가요? 당연히 있습니다. 무조건 있어요, 이거. 공주님 사랑해요. 공주님은요? 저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링크님, 아, MK님. 재소이에게 윤석들이란, 정말 좋은 길드라 생각합니다. 제가 이 길드 아니었으면은 과연 이렇게까지 파티에 들어가고 같이 하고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인지도를 올릴 수 있었을까? 이런 생각? 네, 그리고 되게 좋으신 분들도 많아서 약간 좀 방향을 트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3번, 여태껏 메이플에 쓰는 돈이 대략 얼마인가요? 너무 중요해요, 이거. 이거 너무 날카로운 질문인데요. 자, 이거는 자, 대략이죠. 말씀드릴게요. 4억입니다.
마음속으로 스펙업이 한계치를 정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저희 목표는 이제 9만. 자, 이건 정하기만 한 거예요. 할지는 몰라요. 그리고 크크크 장갑 사기, 에디마 30 띄우기, 엠블렘. 그거 하면 다 하지 않았을까. HJ님, 구독자 1000명 달성하셨으니 다음 목표는 당연히 구독자 10,000명입니다. 저 지금 다음 목표는 10,000명. 드림파 참여 계기가 궁금합니다. 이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때 당시에 세웅이 형이었나? 가 불렀습니다. 할 생각 있냐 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안 할 이유가 없다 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저는 왜냐면 이런 걸 너무 하고 싶었거든요. 어디 이제 파티에 들어가가지고 보스를 최초 클리어를 노린다? 너무 낭만적이어서. 자, 하두둥님, 방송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궁금합니다. 이거는 특별한 계기가 없어요. 이건 그냥 나 그냥 방송해보고 싶어. 이게 끝입니다. 나 방송하면은 사람 많이 들어올까? 재밌을까? 하고 그냥 방송 켰어요. 그게 시작한 계기예요. 네, 되게 즉흥적으로 했어요. 대현이님, 키랑 몸무게 궁금해요. 이건 좀 사적인 질문이네요. 이거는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키 같은 경우는 183이고요. 몸무게는 지금 현재 72kg입니다. 연애 횟수, 와, 이런 걸 물어보시네. 자, 딱 말씀드릴게요. 5번 있습니다. 5번. 자, 뭐 더 없으신가? 와, 벌써 끝났어. 40분 했는데 끝났네. 아, 맞아. 즉석에서 질문 받아준다고 했죠, 제가? 뭐 혹시 또 다른 것도 있나요? 질문하실 거 있으시면은 채팅으로 쳐주시면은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이도 알려주세요. 나이는 95년생. 방송하는 날짜나 요일 지정하실 생각 있으신가요? 일경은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일경은 주말에 무조건 하고요. 목금을 쉴까 생각 중입니다. 거주지역은 많은 분들이 이제 아시지만은 대전입니다. 대전. 캠방 계획을 있으신가요? 네, 있습니다. 즐겨보는 메이플 방송 있으세요? 진격캐논 유튜버랑 박성형 유튜브 즐겨봅니다. 윤석들 5월 메이플 BJ들과 합방을 하고 싶다. Yes or no. 하고 싶다 하잖아요. Yes죠. 제가 할 수만 있다면, 거기에 낄 수만 있다면은 저는 하고 싶습니다. 진짜. 학생이신가요? 아니면 하시는 일이 따로 있으시면 무엇인지. 저는 백수입니다. 가장 마음에 드는 헤어 성형. 헤어 성형은 플로리안 헤어와 먹눈 성형. 공주님에게 백성들, 공주단 포팜이란 이분들이 없었으면 저는 존재하지도 않았어요. 지금 이분들이 없었으면 저도 없었습니다. 가족들이랑 사나요? 혼자 사나요? 혼자 삽니다. 여자친구 있으신가요? 없습니다. 템 세팅 하실 때 가장 애먹인 템은 엠블렘이요. 엠블렘 현재 진행 중이에요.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파스타 좋아합니다. 세렌 앰플 살 생각 있으신가요? 오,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뭐 별로거나 그러면은 안 삽니다. MBTI는 뭔가요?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ENFJ였나? 그걸 거예요. 네, 무슨 탐험가 그런 거였는데 ENFP. 오케이. 네, 저거입니다. 자만추, 인만추 이게 무슨 그건가요? 무슨 줄임말이지? 자연스러운 만남 추구. 뒤에는 뭐죠? 뭐야 이거? 인간, 어? 인방에서 만남 추구? 인조적인? 인위적인 만남 추구? 아, 저 자만추요. 매자타임 온 적 있나요? 있다면 제일 길게 얼마나? 매자타임 온 적은 딱 그때죠. 추업대란. 직작을 하시는 편인가요? 템을 주로 사시는 편인가요? 저는 사는 편입니다. 질문을 거의 지금 1시간 반 동안 받았는데 백성분들에게 하고 싶은 한마디는 마지막으로 할게요. 이거. 님들 사랑합니다. 항상 고마웠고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세요. 빠이빠이.